에어프라이어 요리를 더욱 쉽고 깔끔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. 균일가 이놀 무표백 에어프라이어 종이호일입니다. 이 제품은 대용량 접시형으로 다양한 크기 십육, 이십, 이십삼 센티미터로 제공되어 어떤 요리에도 완벽하게 맞춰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종이호일 특유의 기름지지 않으며 분사력과 지속력이 좋아 요리 후 설거지와 정리도 간편합니다. 사용자들은 향이 은은하고 산뜻하며 오래 지속되는 향 덕분에 기분 좋은 사용 경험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잔향이 좋아서 더욱 만족스럽고 휴대하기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리뷰들은 향이 좋아 오래가고 취향에 맞는 시원한 향이 인상적이라는 평가가 많아 신뢰와 만족도를 높입니다. 이 놀라운 종이호일로 건강하고 맛있는 에어프라이어 요리를 즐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